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는 삼 대 지수 모두 약보합으로 마감했는데요. 자, 미국 증시의 키워드로는 연준 의장 불확실성, 마이크론의 독주, 중소형주 대전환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눈치 보기 장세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네, 미국 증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는 표면적으로는 조용한 모습이었는데요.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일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나스닥도 영 점 영육 퍼센트 빠지면서 삼 대 지수 모두 파란불을 켰습니다. 숫자만 보면 어, 시장이 좀 안 좋았나 싶으실 텐데요. 속을 들여다보면 분위기는 사뭇 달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금융시장이 출렁였지만 반도체와 중소형주는 아주 뜨거웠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숨을 고르면서도 돈이 되는 섹터로는 자금이 쏠리는 차별화 장세가 이어졌습니다. 시장을 짓누른 가장 큰 이슈는 바로 돈줄을 쥐고 있는 연준 의장 문제였는데요. 그동안 시장은 비둘기파, 그러니까 금리를 빨리 내려줄 것 같은 케빈 해싯이 차기 연준 의장이 될 거라고 기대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해싯은 내 곁에 있어줘야 해. 연준으로 보내면 내 말을 전해줄 사람이 없어 라면서 사실상 차출을 거부했습니다. 이 말은 즉 시장이 가장 두려워하는 매파, 즉 깐깐한 선생님 같은 케빈 워시가 의장이 될 가능성이 커졌다는 뜻인데요. 자, 워시는 인플레이션은 절대 안 되라며 금리 인하에 인색한 인물입니다. 자, 이 소식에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이이 퍼센트까지 튀어오르면서 기술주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자, 이런 불안감 속에서도 반도체는 빛났는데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무려 칠 점 팔 퍼센트나 크게 상승했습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실적 대박을 터뜨렸고요. 자, 그리고 미국과 대만이 반도체 투자 무역 합의를 했다는 소식이 호재가 됐습니다. 자, 마이크론은 시가총액 사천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에스앤피 오백 내 이십여 건으로 진입했습니다. 자, 그리고 브로드컴과 에이엠디도 각각 이 퍼센트대, 일 퍼센트대 상승했는데요. 하지만 대장주인 엔비디아는 영 점 사사 퍼센트 약보합을 보이면서 살짝 쉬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건 중소형주인데요. 러셀 이천 지수가 십일 거래일 연속으로 대형주보다 더 많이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월가에서는 지금 거대 기술주에서 중소형 가치주로 돈이 이동하는 그레이트 로테이션이 시작됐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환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연준 의장 이슈 때문에 달러화가 다시 강세를 보이는데요. 금리 인하가 늦춰질 수 있다는 걱정에 달러를 사들이는 것입니다. 국채금리도 이 년물, 십 년물 모두 상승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가 말 안 들으면 관세 때리겠다 식의 발언을 하면서 지정학적 긴장감이 살짝 고조됐는데요. 자, 이란 문제도 여전하고, 그래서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시장은 아무래도 움츠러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국 증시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제 오늘 밤, 그러니까 현지 시간 월요일은 미국 증시가 마틴 루터킹 데이로 휴장한다는 점을 여러분들 참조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우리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는 이제 미국장이 열리지 않으니까 이 점을 꼭 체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바로 이제 추세라고 네, 보여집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에 새로운 정상은 중소형 가치주다라고 음, 시장의 전문가들이 좀 언급하고 있는데요. 자, 지수가 꽉 막혀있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 반도체와 중소형주로 수익을 내는 기회는 계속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음, 투자자분들도 단순히 지수가 내렸네 하고 실망하실 게 아니라 이번 주 시장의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특히 실적이 받쳐주는 반도체와 소외됐던 중소형주 쪽에 관심을 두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네, 지난 금요일에 미국 증시는 연준 의장 불확실성에 음, 지수는 쉬었지만 반도체와 중소형주의 파티는 계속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시장은 늘 걱정의 벽을 타고 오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네, 미국장은 쉬어가지만 음, 우리 그 국내 주식시장과 유럽 시장의 흐름을 꼼꼼히 챙기시면서 한 주의 시작을 성공적으로 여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차게 네, 출발하시고요. 음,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계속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